자, 어, 잘 봐요. 부사에 우리가 정의를 배웠어. 뭘 배웠어? 정의. 자, 부사의 정의를 배워놓고 그 다음에 부사의 형태를 배웠지? 이제는 이제 부사가 어떤 게 부사, 부사의 종류는 어떤 부사가 있는가를 배우는 거야. 그냥 지금은 여러분들이 부사의 종류 칠판에 보니까 우리가 단순 부사가 있고 무슨 부사가 있다? 빈도 부사가 있고 물어보는 의문 부사, 연결해주는 관계 부사가 있어. 우리가 많이 들어보는 부사는 뭐예요? 두 가지가 있네. 빈도 부사하고 관계 부사. 여기만 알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우리가 설명 들어가고 끝날 거야. 그냥 우리가 이런 걸 부사라고 해요. 여러분 책에 보니까 <clears throat> 뭡니까? 시간을 나타내는 것들, 장소, 정도, 양태, 빈도 이런 것들 우리가 부사라고 한다. 가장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부사라는 것은 부사라는 건 따라해 시간, 장소, 이유. 이게 부사야. 알겠어요? 시간이나 장소나 이유를 나타내는 게 부사인데, 자, 시간은 알겠죠? 여러분이. 그래서 now, then, before 이런 것들이 뭐다? 부사. 여러분 책에다 동그라미 치고 갑시다. 백이 페이지. 그냥 이해 설명만 하고 들어가. 이해만. 오른쪽에 넘어가니까 장소, here. 음, 이해만 해. 쓸 필요도 없어. 정도 뭡니까? 많다, 적다 이런 거죠? 충분하다, 많다, very, much, completely 이런 것들이고. 양태 뭡니까? 모양이나 태도. 모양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게 뭐다? 양태. 그래서 well, 건강하다, slowly, slowly, 천천히, politely, 정직하다, safely, 안전하다. 양, 양이나 뭐야? 태도를 나타내는 것들. 그 다음에 빈도부사. 자, 빈도부사가 중요하죠. 거기다 별표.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외웠어요. 옛날에 이렇게 이게 그림을 왜 여기다 놔놨냐면, 니네가 시장에 가서 이런 시장들 가면은 뭐야? <clears throat> 재래식 시장에 가면, 어, 뭡니까? 시장에 가면 양을 쌀 같은 것도 팔아도 그렇고 멸치를 사도 그렇고 다 정량대로 줘요, 더 줘요. 이거 우리가 고봉이라고 하는데, 고봉 알아? 더 막 이렇게 깎지 않고 어떻게? 더 듬뿍 정량대로 준 경우가 있다 없다? 없다. 그지? 그래서 시장에 가면 이렇게 정량대로 주는 경우는 있다 없다? 없다. 이게 무슨 부사다? 단순 부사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뭘 여는 거야? 재래식 시장을 여러분한테 기억하라고 여는 거야. 그냥 넣어놓은 게 아니라. 알겠어요? 음. 따라해. 재래식 시장을 가면, <laughs> 재래식 시장에 가면 정량대로 주는 경우는 어떻다? 드물다. 알겠죠? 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빈도부사를 보자. 빈도부사. 빈도부사 일단 별표했죠? 자, 빈도부사가 뭐냐?
뭘 나타내죠? 횟수를 나타내는 게 빈도부사지. 그러니 안 그러니? 횟수를 나타내는 게 빈도부사인데 <clears throat> 어, 잠깐 이해하고 간다면 선생님이 이제 어려워 설명 안 했는데 <clears throat> 부사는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게 다음에 이제 토플 시험에 나오는데요. 여러분은 그냥 듣고 잃어버리세요. 부사 봐봐봐. 자동사가 있어. 무슨 동사? 그럼 부사가 앞에 써, 뒤에 써? 알겠어요? 자, you. 자, 그 다음에 타동사가 있어요. 무슨 동사? 타동사. 타동사가 있으면 부사의 위치를 봐봐. 절대 타동사하고 목적어 사이에다가 부사가 들어가지 않는 거야. 그치? 근데 아까 들어간 경우가 있었지. 뭐, put it on. 알겠어요? put, 이어 동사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 버리니까 시험이야. 알겠지? 자, 타동사하고 목적어가 있을 때는 부사를 앞에 쓰던가 뒤에 쓰던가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돼요. 자동사인 경우는 어디다 쓴다? 뒤에다가 쓰는 거고. 알겠어? 형용사하고 부사가 있으면 부사가 어디로 가? 앞에다가 써, 뒤에다 써? 앞에다가 써. 예외가 뭐였어? Enough. 이게 시험이란 말이야. 알겠어요? 음, 문장에서 주어 동사가 있으면 부사를 먼저 끊어주고 주어 동사 쓰는 거고. 아니면 봐봐. 자, in the morning 컴마 찍고 I get up early야. 근데 I get up early 하고 in the morning을 뒤로 오면 컴마가 있어 없어? 없지. 다음에 이게 가정법에서 배울 거야. 알겠지? 어, 이게 기본적인 부사의 위치다. 따라해. 자동사 뒤에 타동사는 어떻게? 목적어 뒤에 아니면 동사 앞에. 어. 기억해 놓으면 좋아요. 부사가 형용사나 부사를 꾸밀 때는 앞에. 근데 예외가 있었고요. 자, 기본적인 이런 부사들. 그런데 우리가 무슨 부사가 있어? 빈도부사가 있어. 뭐라고요? 빈도부사. 알겠지? <clears throat> 빈도부사는 자, 여기가 시험이야. 우리가 자동사가 나왔단 말이야. 뭐가 나왔어? 자동사가 나왔으면 어디다가 써야 돼? 부사를 앞에다가 써야 돼? 뒤에다 써야 돼? 뒤에다 쓰는데 어디다 썼어? 앞에다 썼어. 그래서 시험이야. 예외야, 예외. 알겠어요? 음. 자. 그래서 빈도부사. 우리가 그냥 암기했어요. 이렇게 횟수를 나타낸 것들. Often, sometimes, always, usually, seldom. 이런 문장이 있었어. 그래서 다른 선생님하고 선생님하고 차이는 뭐야? 항상 이해를 시킵니다. 이게 왜 시험에 나오는지. 그런 것 같지 않아? 내가 그랬지. 관계대명사 그냥 막 설명하지 않아요. 접속사 플러스 주어, 어, 대명사 이렇게 설명하지 않아요. 관계대명사가 뭔지에 대한 설명. 부사도 오늘 내가 설명했어. 잘 봐. 부사란 걸 왜 배우는지가 중요한 거야. 기차를 타고 가. 그러니까 기차라는 명사야. 그지? 빠르다라는 뭘 배웠어? 형용사를 배운 거야. 뭘 배웠어요? 형용사. 이제 굉장히 빠르다는 뭘 배운 거야? 부사. 아, 지금 오늘 배우는 게 말의 순서하고 똑같구나. 그러면서 선생님 강의한 거 잘 봐요. 부사의 정의 가르쳤죠? 부사의 형태 배웠죠? 이제 부사의 뭘 배우는 거야? 종류. 그러면서 시험은 무슨 부사?
따라 시장에 가면 정량대로 주는 경우는 드물다. 무슨 부사? 단순 부사의 빈도부사를 배우는 건데 왜 시험이라고? 원래 자, 주어가 나와 있고 자동사가 나와 있으면 부사는 뒤에다가 쓰는 게 원칙이다. 근데 이렇게 횟수를 나타낸 부사는 따라해 비조디. 여러분 이것만 하면 돼. 비조디 일동앞 비동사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다가 쓰더란 거 아니니? 그죠? 그럼 이건 원래는 맞아. 비동사 다음에 쓰는 게 원래는 맞아. 근데 일반 동사도 뒤에다 써야 되는데 어디다 쓴다? 앞에다가 쓴다. 무슨 부사만? 횟수를 나타내는 빈도부사만. 그래서 시험이야. 별표. 자, 그 다음에 칠판을 보니까 자, 여러분 이거 가르쳐 줄게. 이제 우리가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의문부사를 배우고 있지만 뭘 배우고 있어요? 의문부사. 잘 봐. 여러분이 의문부사를 알려면 의문 형용사도 알아야 되고 의문 대명사란 말도 알아야 돼. 자, 설명을 해볼게. Who broke the window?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거 봐. 누가 누가 이게 주어야. 누가 깼냐? 이게 동사죠. 이게 지금 물어보고 있다. 뭐라고요? 의문사야. 근데 주어 자리 썼지. 그러니까 의문 대명사야. 이해되니? 음, 자, how old are you? 이렇게 썼어. 자, 지금 물어보고 있으니까 무슨 사야? 의문사야. 근데 old라는 뭘 꾸며주고 있어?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지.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뭐야? 부사야. 뭐라고요? 부사. 이게 뭐라고? 의문 부사. 알겠지? 어. 자, which book do you like? 이렇게 했어. 그럼 이건 분명히 which가 무슨 사야? 의문사죠? book이라는 뭘 꾸며주고 있어? 명사 꾸며주고 있어. 그럼 뭐야? 의문 형용사라는 거야. 알겠지? 의문문도 의문사도 명사가 있고 형용사 있고 부사가 있단 말이야. 이해되니? 응. 자, 그러면 자, 이것도 when did she get married? 언제 결혼했냐? 문장에 필요가 있어 없어? 따라해 때를 나타내고 있다. 뭐라고? 때. 이런 걸 뭐라고 한다? 부사.
알겠지? 그럼 머릿속에 다시 넣어. 지금 우리는 부사의 종류를 배우고 있죠? 여기서 무슨 부사를 배웠어? 단순 부사를 배웠어. 시장을 배웠죠? 그러면서 시험은 빈도 부사를 배웠고요. 그 다음에 뭘 배웠어? 의문부사. 자, 이제 관계부사. 말을 잘 보면 돼. 관계부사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다시 배워. 알겠지? 근데 정리해놓고 가자. 그냥 따라해. 관계부사란, 관계부사란, 자, A라는 문장하고 B라는 문장을 이렇게 관계시켜주는 거야. 알겠어요? 두 개를 관계시켜주니까 관계야. 근데 뭘로 관계시켜주는 거야? 부사로 관계시켜주는 거야. 형용사로 관계시키면 관계, 형용사. 명사로 관계시키면, 대명사로 관계시키면 관계, 대명사야. 그럼 자, 그럼 부사를 한번 봐봐. 따라해. When. 시간이죠? 장소, where. Where. 그 다음에 how. 자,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나 더 뭐냐? When, where, how. 어? 어? Why. <laughs> 그렇지. Why. 이렇게. 따라해. 시간, 장소, 그 다음에 how, 방법, 이유로 이렇게 연결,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면 뭐다? 이게 관계 부사라는 거야. 이해됐죠? 이해됐지? 그러면 자, 쉽게 생각하자. When이 있으면 앞에는 뭐가 있어야 되겠어? 시간이 있어야 되고요. 자, where가 있으면 장소라는 명사가 있어야 되고요. How가 있으면 방법이 있어야 되고요. How면 이유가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 안 그러니? 음, 자, 이것도 봐. Where라는 문장으로, where라는 문장으로, 자, that is the house라는 문장하고, 자, he was born이라는 문장하고 두 문장을 뭘 시켰어? 관계를 시켰어. 뭘로? 부사로. 이게 뭐다? 관계 부사다. 이해됐죠? 음. 따라해. 단순 부사, 그 다음에 의문부사, 관계부사. 음, 하나 더 있었지. 자, 뭐, 뭘 놓쳤지? 우리 선생님이? 아, 빈도부사는 했죠. 이해됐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부사의 종류 다 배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네요.